자, 얘들아, 사각형의 성질 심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에서 각 D의 이등분선과 비씨의 교점을 E라고 하자. 이때 에이비의 길이가 십, 에이디의 길이가 십사일 때 수직이고 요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네요. 자, 요거를 X라고 두겠습니다, 얘들아. 자, 일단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두 쌍의 대변은 평행합니다. 얘도 평행하고요. 따라서 요 각과 요 각은 무슨 각이 된다? 억각이 돼요. 따라서 억각이 되므로 주어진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 이해가시죠? 네, 요게 이등변 삼각형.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이등변 삼각, 아, 평행사변형의 성질에서 성질에서 두 쌍의 대각의 크기 같습니다. 그죠? 같은데 지금 요 삼각형 에이디지에서 보니까 얘가 구십 도면은 요 각을 X라고 할게요. <clears throat> X라고 하면은 우리 동그라미랑 X를 더했을 때 몇 도가 돼야 되겠어요? 구십 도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이 평행사변형에서는 각 A의 크기와 각 D의 크기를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돼야 되잖아요. 따라서 결국은 각 비에이지가 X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래야지 두 개의 동그라미랑 X를 더했을 때 뭐가 되니까? 백팔십 도가 되니까. 자, 요렇게 하고 나면은 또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요 각과 요 각이 또 뭐가 된다 얘들아? 억각이 되어서 우리가 여기 있는 삼각형 에이비에프도 이등변이 되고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비에프도 이등변이고 디이씨도 이등변이 되는 거지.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요 길이가 십이고 그 다음에 이 비에프의 길이도 여기도 십이 되고 이만큼도 십이 되겠죠. 그런데 이 비씨의 길이는 십사잖아요. 십사는 비에프의 길이 십과 이씨의 길이 십을 더했는데 이 F의 길이를 두 번을 중복했어. 그래서 얘를 한번 빼줘야지 십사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요 길이가 이십이니까 X값은 얼마가 된다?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도 처음에 평행사변형이랑 조건이 있어요. 평행사변형이고 디이의 길이와 씨의 길이가 같고 오십 도, 이십 도, 백십 도일 때 뭐를 구하는 거냐면 에이디에이치의 각의 크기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면 요 각을 선생님이 X라고 두고 확대를 쭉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문제는 조금 특이한 문제인데 얘를 비이의 연장선을 한번 쭉 긋고 평행사변형이어서 에이디의 연장선을 쭉, 아이고, 이거 연장선을 한번 제가 쭉 그어 보겠습니다. 쭉 그어 보겠습니다. 자, 긋겠습니다.
자, 끊고 나면 여러분들이 어떤 삼각형을 볼 수 있냐면 여기 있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두 삼각형은 지금 딱 보니까는 뭐가 되겠어요? 합동이란 거 아시겠죠? 왜냐면은 얘가 평행하기 때문에 이 얘, 요 각도 백십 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백십 도면서 요 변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서 요거는 막꼭지각이 되는 거야. 그래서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므로 우리는 주어진 삼각형이 음, 요 각도 구할 수 있겠다. 그쵸? 요 각이 몇 도가 되죠? 백십 도, 이십 도, 백삼십 도니까 얘가 오십 도가 되겠다. 그치? 그럼 얘도 오십 도가 되겠고요. 얘는 이십 도가 되겠네요. 그런데 어, 여기서 요 전체 삼각형을 봤어. 이렇게 봤어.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 지금? 구십 도라고 되어 있죠? 여기 구십 도니까 얘가 구십 도가 되겠네요. 어, 직각삼각형이 나왔네. 음, 그런데 또 잘 보니까 어? 그렇다면 요 각도 구해낼 수 있겠다. 그쵸? 여기 몇 도가 됩니까 얘들아? 칠십 도가 되죠. 이십 도랑 칠십 도 더해야지 구십 도 되니까. 이해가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음, 어? 얘가 지금 직각삼각형인데 이 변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와 그 다음에 얘를 A, B, C, D, E라고 할게요. 디이의 길이가 얘가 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합동이니까. 근데 이 변도 같으니까 이 점 D가 뭐가 되냐면 점 D는 빗변 에이이에 뭐가 된다? 중점이 되는 거지. 근데 이 에이디의 중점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직각삼각형에서의 빗변의 중심은 뭐랑 같다 얘들아? 외심이 되는 거야. 근데 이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아요. 그 말은 이 삼각형이 뭐가 됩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따라서 얘가 칠십이면 얘도 뭐가 돼요? 칠십 도가 되겠죠. 따라서 칠십, 칠십, x 더해서 백팔십 도 되기 위한 x값은 얼마가 된다? 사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조금 특이하게 연장을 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그때 이 D점이 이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이 된다는 거를 기억을 해서 그때 중점이어서 외심이 됨을 알고 이 외심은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고 그때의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서 두 밑각을 구해서 x값을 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삼 번은 평행사변형이 모두 몇 개네요? 그럼 몇 개입니까 얘들아? 딱 봐도 알겠죠? 하나, 음, 안 나오네.
하나, 아이고, 하나, 여기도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가운데 있어서 답은 몇 개다? 세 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사 번은 어, 요거, 요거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그런데 얘는 보면은 삼각형 에프비이랑 삼각형 에이비씨가 합동이에요. 에스에이에스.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디이씨가 합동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어, 잘 보시면은 지금 문제는 뭐냐면 원래 그림에서 에프비에이 그 다음에 이 각각의 삼각형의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다 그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프비이는, 에프비이는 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에이비씨는 얘잖아요. 얘가 왜 합동이 되냐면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길이랑 요 길이도 같죠. 그죠? 그 다음에 요 사이각이 육십 도에서 여기 조금 뺀 거, 여기도 육십 도에서 여기 조금 뺀 거, 그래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 원리에 의해 가지고 이 사각형 자체가 뭐가 돼요, 얘들아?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합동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 변의 길이가 같아져요, 각각이. 같아져서 얘가 사면 얘도 사고 얘도 사가 되고 얘는 구니까 얘가 구고 구가 되겠죠. 따라서 지금 구 더하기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사니까는 이십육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오 번 문제는 우리 교과서에 나왔던 문제인데 증명했었죠. 그죠? 이 색칠된 부분은 전체 사각형 넓이의 사분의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뭐가 되니까? 합동이니까. 그래서 전체 넓이는 팔 곱하기 팔에서 사분의 일 하면은 얼마고? 팔이 십육이 되어서 정답은 몇 번이다? 삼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육 번으로 넘어갈게요. 육 번은 음, 지금 문제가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네요. 자, 그러면 얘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얘도 십이 될 거야. 그러면 원래는 지금 비이씨의 넓이는 어떤 넓이랑 같냐면 비디씨의 넓이랑 같습니다. 맞죠? 왜냐하면 얘네 두 개 평행하니까, 밑변과 높이가 같으니까. 따라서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삼각형 비디씨에서 전체 넓이에서 삼각형 비에프씨를 뺄 거예요. 그러면 비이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육이 되는 거지. 따라서 약분하면은 오십 빼기 육, 오, 삼십이어서 정답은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해가세요? 네. 이런 조건들 잘 봐야 됩니다, 얘들아. 그냥 안 보고 대충 했다가는 안 되죠. 자, 칠 번 볼게요. 에이비씨디가 마름모야. 그러면 결국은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조건 여러분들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에프디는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얘네 변의 길이도 같겠네요. 그 다음에 요 각이 팔십이 도일 때 각 B의 크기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됩니다. 자, 얘가 일단 정삼각형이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얘네는 전부 다 육십 도가 되겠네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육십 도이면서 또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얘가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잖아. 그쵸? 따라서 밑각이 두 개 다 몇 도가 돼? 얘도 팔십이 도가 될 거야. 팔십이 도. 그러면 요 각의 크기는 팔십이 도 더하기 팔십이 하면은 백육십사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백육십사 도 빼면은 십육 도가 나오겠네. 얘가 십육 도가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은 이 마름모는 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결국은 내가 원하는 각인 이 각 B의 크기는 이 각의 크기가 같은 거예요. 따라서 육십이랑 십육 더해주면은 칠십육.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팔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보시면은 음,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뭐냐면 디에프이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디에프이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자, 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디씨 위에, 디씨 위에 이디에프 대, 그러니까 결국은 얘와 얘의 길이의 비를 삼 대 이로 둔다는 거예요. 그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의 백이십일 때 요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네. 디에프이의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럼 잘 보세요, 얘들아. 우리 원래 요렇게 하면은 이 사각형의 넓이는 전체가 백이십이니까 넓이가 뭐가 되겠어? 육십인데 이 파란 삼각형의 넓이와 이렇게 했을 때 이 초록 삼각형의 넓이는 어때요? 같아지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원래 전체 삼각형의 넓이 육십에서 뭐만 빼주면 되겠어? 삼각형 에이디에프의 넓이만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육십에서 자, 에이디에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이 에이디에프 넓이는 삼각형 전체 에이씨디 넓이의 밑변은 같은데 이 높이가 삼 대 이라고 했으니까 전체 오분의 삼만큼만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게 되면 에이씨디 넓이가 육십이 되니까 오, 일은 오, 오, 이십. 따라서 육십 빼기 삼십육 하면 답은 얼마다? 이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